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의전, 하나님 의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공식적인 직함을 가지고 일을 수행하는 사람들에게는 개인적인 친분을 떠나 그 공식적인 직이 요구하는 그러한 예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에 걸맞는 예를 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결례가 된다, 그렇게 말하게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는 통수권자시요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데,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그 자리, 하나님을 영접할 그러한 모든 조건, 이것을 갖추지 못하면 큰 결례를 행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아무 데서나 형식 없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를 만나실 만한 그러한 준비되고 검증된 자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 준비된 곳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함께 교제하는 것이 가능할 것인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들, 우리가 어떤 준비되고 검증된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를 섬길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는 낮은 자리입니다. 마음이 겸손하고 또 자기를 낮추고 모든 것을 수용하고 또 포용할 줄 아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요, 또 하나님을 만나는 공식적인 자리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지만 그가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에는 항상 낮은 자리를 통해서 임하셨고 낮은 곳에서 역사하시고 그 겸손함을 통하여 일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 백성들이 되고자 할 때는 반드시 자기를 낮추는 그 낮은 자리에 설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낮은 자리에 선다는 것은 다름 아닌 나보다 높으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고 내가 순종해야 될 그 위치에 있음을 깨닫는 것에 있습니다.
만약 그걸 깨닫지 못하면 마치 종이 주인 노릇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윽박을 지르고 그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기 뜻을 주장을 하고 관철하려는 자세를 가진다는 겁니다. 지극히 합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문 삼십일 절에 보시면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 외적인 외양에 따라서 판단하기도 하고 또 판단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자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가난한 자라고 멸시하지 않고 배우지 못했다고 무시하지 않고 그래야 될 이유는 그 뒤에 하나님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비록 가난한 백성이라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의 백성이요, 비록 세상의 경험이 졸하고 배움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통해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우리 사람에 대해서 쉽게 말하고 쉽게 판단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그를 지으신 하나님이 계시고 또 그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내가 뉘기에 감히 하나님이 들어쓰시는 그 일꾼들에 대해서 함부로 행할 것인가? 우리 생각에는 판단하고 정죄하고 가난해 보이니까 또 이렇게 말도 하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면 더 존중할 수 있고 성경이 말한 대로 나보다 더 낫게 여길 수가 있고 또 성경이 증거하는 대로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 주는 겁니다. 성경 그 어디에 이 하나님의 이 일을 행함에 있어서 다툼과 분요와 시기함을 가지고 일을 했는가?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모두 다 우리가 사실 다 부족함이 있죠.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할 때는 결국은 자기 자신에 대한 판단입니다. 수치입니다. 부끄러움이고. 우리 무엇보다도 그 뒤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고, 그래서 성경의 증거대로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라 그랬습니다. 그 사람이 죄를 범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요, 또 부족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처리하실 것이라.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 마음을 품고 함께 위하여 주를 위한 공동체를 이뤄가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가난한 자라고 학대하지도 말고, 나보다 못한 자라고 해서 멸시하지도 말고, 그와 함께 하시는 주를 볼 줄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만 아니고 사람에 대해서 바로 행하는 것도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되는 겁니다. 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니까 저 가난한 자라고 해서 막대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관계면에 있어서 그 뒤에 계시는 함께 하신 하나님을 알고, 어, 하나님 뜻이 저기 있다. 더 낮은 자리를 취하고 공식 루트니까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낮춰 이 땅에 오시고 모든 사도들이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 자신을 능욕받는 종과 같이 왜 나를 능욕했느냐라고 하지 않았고, 도리어 내가 욕을 받는 것 합당하다, 비난받는 것 옳다, 기뻐하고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은 이 주의를 하면서도 인정받기를 원하고 또 칭찬받기를 원하고 사람들의 주목받기를 원하고 있는데, 그러한 모습들이 과연 하나님 앞에 합당할 것인가? 하나님은 가난한 자라도 그와 함께 하시고 부족한 자라도 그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겁니다. 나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자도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그 넘치는 감사를 가지고 더 낮은 자리에 서서 하나님 부려먹을 생각하지 말고 오직 그 뜻에 순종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길 줄 아는, 자기 자신을 남보다 더 낮게 여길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또 우리 하나님께 대한 바른 예라고 하는 것은 이 낮은 자리뿐만 아니고 이 은혜의 자리에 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어서 대신 은혜를 베풀어주고 대신 돕는 자가 되고 대신 섬기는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함을 보시고 우리 행위대로 갚으셔서 은혜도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며 또한 우리를 감사하게도 섬겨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그렇지 않고 사람에 대해서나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비방하고 무시하고 나가게 되면 그건 합당치가 않다. 우리가 주를 존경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눈에 보이는 부모를 섬기는 것이요, 또 우리 눈에 보이게 하시는 약한 형제를 섬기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주를 대한 의입니다. 삼십일 절 다시 보시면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존경하는 자니라. 이 궁핍한 사람을 보게 되면 동정의 마음도 생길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한심스러운 마음에 한마디 던질 수 있지만 긍휼히 여기는 자는 주를 존경하는 자라. 예수님께 친히 말씀하시기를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지금 우리가 남 비난할 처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목소리를 높일 때 그 목소리가 자신의 수치요, 손가락질을 할 때 그 나머지 손가락이 자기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자를 낮출 것이요, 또 은혜를 베푸는 자들이, 긍휼을 베푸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하는 대로 무슨 일을 하든지 다 주께 하듯 하라. 사람에 대해서도 비록 사람이 앞에 있지만 우리는 주께 하듯 하고, 또 사람이 대하는 거지만 주께 하듯 대할 때 이것이 부지중에 천사를 대접한 그 믿음의 선진과도 같은 길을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우리 하나의 삶 가운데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교만한 자리에 서지 말고 낮추십시오. 낮추고 또 우리 말을 줄이고 우리 모든 섬김의 자리, 낮은 자리에 서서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이 뿌리를 내리고 결실할 수 있도록 더 낮은 자리에 서며 은혜를 베풀고 긍휼함을 베풀 줄 아는, 참으로 사람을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마땅한 예를 다해갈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